네, 안녕하세요. 뉴맨 윤영록 실장입니다. 네, 제 구독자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요, 젤크 운동하는 방법과, 네, 그리고 젤크 운동을 하면은 그 효과에 대해 관련된 질문이 정말 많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에서 젤크운동 전도사로 좀 알려져서 그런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젤크 운동은요, 이미 이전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분명 남자 사이즈 확대에 효과가 있습니다. 비뇨기과에서도요, 과하지 않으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기에 정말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하게 젤크 운동을 진행하시며 분명 효과를 보십니다. 어, 또 그러면 또 다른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럼 윤 실장님이 뉴맨을 판매하고 있는데 젤크 운동과 뉴맨은 어떤 관계가 있냐? 어, 뉴맨을 차고 젤크 운동을 하면 효과가 배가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네, 정말 당연합니다. 뉴맨과 젤크 운동은요, 분명 시너지를 줄 수 있는 상호 보완적 사이입니다. 뉴맨의 핵심적인 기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뭡니까? 네, 바로 혈액순환이죠. 요즘 어떤 중년 남성의 건강 관련 기사를 보더라도요, 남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는 혈관 찌꺼기를 제거하거나 아니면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높여주는 것이 남성에게는 정말 중요한 일이죠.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내 음경의 발기력도 높아지게 되는 거고요. 당연히 그럼 뉴맨 효과도 더 좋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인터넷이나 유튜브 광고를 보면은요, 혈액순환 관련 건강기능식품이 엄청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에게 좋은 아르기닌이라든가 마카 등 다양한 성분은요, 이 혈액 개선에 정말 뛰어난 원료이기도 합니다. 젤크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젤크 운동을 단순하게 강제적으로 음경을 늘리는 음경 확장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상당히 체계적이고 아주 과학적인 운동이에요. 음경의 탄력과 유연성, 그리고 음경에 들어오는 혈액의 순환을 이끌어내는 것이 바로 젤크 운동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반드시 젤크 운동 전에는요, 꼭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젤크 운동은요, 방법을 제대로 숙지하고요, 자기 몸에 맞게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젤크 운동에서 사이즈를 키웠다 한다면요, 당연히 이제 그 흐수는요, 바로 강직도예요. 음경이 아무리 크다 한들이요, 단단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 없잖아요. 젤크 운동이나 아니면 그 외 확대 운동을 하게 되면은요, 음경해면체와 백막은 급속하게 지치게 됩니다. 당연히 운동 후에는요, 발기력이 일시적으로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미세하게 손상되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회복하게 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발기력이 다시 좋아지게 되면서 음경해면체도 서서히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뉴맨프로를 착용한다는 것은요, 혈액이 빨리 유입되면서요, 혈중산소 공급이 빠르게 됨으로 해서 그 회복하는 시간이 빨라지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발기력이 더 좋아지게 되고 사이즈 성장도 더 빠르게 됩니다. 뉴맨은 과학적인 원리로 되어 있는데요. 뉴맨 안쪽에 있는 작은 돌기는요, 음경에 들어오는 혈액을 정맥이 손상하지 않도록, 네, 그리고 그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붙잡아줍니다. 그리고 본체 안에 진공 내장된 칠백 가우스 자기장은요, 음경의 혈액 유입을 보다 많도록 도와주고요. 그리고 안쪽에 부착된 이 네 개의 테라헤르츠 광석은요, 일조에 일조 번의 진동 파장으로 인해서 네, 혈액의 유입 속도가 빨라지고 그 양이 증가됩니다. 뉴맨 본체에 있는 순은은요, 나쁜 균을 살균하는 항균 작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의 찬 성질이 네, 정자 활동을 왕성하게 해주고 있고요. 뉴맨 자체만 보더라도요, 남성의 발기의 문제나 그리고 강직도 또 사정지연의 효과를 볼 수 있지만은요, 이 젤크 운동과 병행한다면 외유내강으로요, 정말 뛰어난 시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요, 젤크 운동과 뉴맨은요, 멀어질래야 멀어질 수 없는 네, 부부관계에도 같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젤크 운동과 뉴맨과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어, 젤크 운동은 무작정 하기보다는요, 제 이전 영상을 한번 봐보시고요. 어, 확실하게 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꼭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운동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 꼭 스트레칭부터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께서요, 젤크 운동을 제대로 하시고 또 저희 뉴맨을 잠잘 때 여섯 시간 이상 착용하다 보면은요, 어, 여러분들 음경 꽈추의 무게가 더 성장하고요, 발기력이 더 좋아졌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꽈추의 무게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네, 이상 뉴맨 윤영록 실장이었고요. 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문의사항은요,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